있어요. 요 문제도 요 문제도 좀 많이 어려울 수 있어서 사실은 의미로는 큰 의미가 없는데, 됐죠? 근데 풀이 방식이 조금 어려워서 계산 연산이 많거든요, 여기가. 됐죠? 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엑스가 몇 차라고 되어 있냐면은 삼 차식, x세제곱으로 시작하는 삼 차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라고 문제 되어 있습니다. 천천히 읽어보세요, 여기까지는. 자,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었냐면요. 첫 번째, 에프엑스분의 일은 x는 이에서만 불연속이다 라는 말을 해요. 그 말은 분모가 영이 됐다는 얘기야. 영분의 상수는 존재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에프엑스의 구조는 하나는 엑스 마이너스 이를 가지고 있고요. 됐죠? 하나는 몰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잠깐 두도록 하겠습니다. 잘 몰라서요. 그냥. 됐죠? 잘 몰라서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렇게 됐을 때 그러면 두 번째 질문이 뭐냐면 limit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x 빼기 이분의 x 마이너스 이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라고 하는 이 친구가 일이 나와야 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문제대로 적은 겁니다. 저는 다른 거 없이요. 그래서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를 날렸어요. 날리고 일을 대입했어요. 일을 대입하면 일, 아, 이를 대입하죠. 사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는 일입니다. 라고 표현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a는으로 표현할 겁니다. 정윤아, 나 지금 프린트 이거 피디에프 봐야 돼. 알겠지? 자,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아, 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삼 뭐 이렇게 저는 표현을 좀 해볼게요. 됐죠? 일단 이렇게 해놓으면요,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왜 답이 안 나오지? 라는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충분히. 됐죠? 지금 피디에프 보셔야 돼요. 그거 시험지 아니에요. 그럼 질문이 이거여야 돼요. 다시 한번. 내가 어디서 놓쳤지? 이게 질문이에요. 됐죠? 또 하나의 질문이 뭐냐면요. 불연속이라는 말은요, 한 군데밖에 없어요. 지금. 한 군데밖에 없다라는 말은 다른 곳에서는 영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다른 곳에서는 영이 안 된다. 영이 안 된다. 영이 안 된다라는 무슨 말이야? 얘 판별식이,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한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 예. 같다는 말 쓰면 안 돼요. 참, 같은 중근이니까 안 됩니다. 판별식을 빼먹어서 그렇습니다. 보통.
됐죠? 판별식을 빼먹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입하게 되면요, 사분의 b제곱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육 비 플러스 구 마이너스 사 비가 영보다 작다가 되고 사를 곱해버리면 십육이 됩니다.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십 비 플러스 구는 영보다 작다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럼 b가 나오는 범위가 일부터 구죠? 맞나요? 일부터 구죠? 그런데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냐면요, 에프 제로의 최소값이에요. 맞아요? 에프 제로라는 게 뭐예요? 에프 제로라는 거는 마이너스 이비입니다. 됐죠? 그러면 여기 넣으면 어떻게 돼? 넣으면 b는 맞죠? 정수라고 얘기했네요. b는 마이너스 팔, 아니, 팔일 때가 최소값이 되겠네요. 그래서 제가 이걸 답을 구했는데 계속 이거 나오더라고요. 지금 제가 답을 구했는데 답이 없었어요. 사실 제가 구했을 때 제가 이걸 다섯 번 풀었거든요. 사실 답이 지금 한결같아가지고 제가 계산 실수한 곳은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됐죠? 음, 지금은 답이 마이너스 십육이 나와야 됩니다. 됐죠? 됐죠? 음. 답이 지금 맞지 않았어요. 풀이는 이렇게. 지금 놓친 부분은 뭐 해야 된다고? 지금 놓치지 않아야 될 부분 사실은 어떤 부분이라고? 바로 이거야. 이 핑크색. 여기는 근을 가지면 안 된다라는 포인트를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 라고 난 얘기할 거야. 알겠죠? 요것만 좀 조심해주세요. 앞으로. 오케이? 음. 그래야 조건 한 개 더 쓸 수 있는 거야. 근을 가지면 이상해집니다. 알겠죠? 근을 가지면 분모가 영이 되는 점이 여러 개가 존재한다는 뜻이에요. 그럼 말이 안 돼요. 첫 번째 거에. 됐죠? 첫 번째 거에 그 단어 때문이에요. 가의 조건에 뭐 어디에서만, 뭐뭐만이라는 표현 때문이에요. 됐죠? 또 따로 여기에 이 넣어서 영 됐다 하면 안 돼요. 그럼 밑에 게 오류가 납니다. 알겠죠? 지금은 이게 정답 맞습니다. 해명하자면 그렇다는 거예요. 자, 십사 번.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지엑스는 일 차 함수네요. 그 이 차 함수로 하시면 안 돼요. 알겠죠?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저랑 정말 많이 얘기했던 거를 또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어떤 얘기할 것 같아? 하나가 연속이고 하나가 불연속이네? 근데 지금 문제에서 뭐 물어봤어? 곱해서 연속인 걸 찾아달래. 맞아요? 그럼 그 지점에서 뭐 돼야 되는 거? 영 돼야 되는 걸 찾아달라고 얘기했었습니다. 됐죠? 예를 들어 볼게요. 첫 번째, F 자체가 이미 연속이라면 F 자체가 이미 연속이라면 하면은 얘 무조건 연속이면 얘도 그냥 연속이잖아. 연속 곱하기 연속은 뭐가 돼? 연속이야 그냥. 연속 곱하기 연속은 그냥 연속이라고. 맞아? 그러면은 a 쳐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삼이랑 밑에 a 쳐넣었을 때가 어떠면 돼? 그냥 같으면 되는 거야. 연속이라는 말 자체가. 그럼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삼은 영이잖아. 맞아? 그럼 a가 뭐만 나와? 이때 삼 또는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야. 오케이. 이 두 개의 점은 연속일 때 가능해. 이거야. 그럼 무조건 연속이야. 할 거 없어. A 두 개 벌써 찾았어. 이거야. 그럼 두 번째, 만약에 F가 불연속이라면, 불연속이라면 이라고 가정을 한 거야. 불연속이라는 말 무슨 말이야? A에서 연결됐다 안 됐다? 안 됐다. A가 뭐 또는 뭐가 아니다? 삼 또는 마이너스 일이 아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렇게 됐을 때는 지에이가 뭐 돼야 된다고 했어? 그 지점에서 영이 되게 만드는 놈이 필요하다. 그럼 지에이라는 거 여기다 넣어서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이 영 되는 거 찾아달라 얘기했는데 a가 하필 뭐 나오냐면 삼이 또 나온단 말이야. 삼이 또 나온단 말이야. 근데 내 전제 조건은 뭐였던? 삼은 아니야. 그러니까 넌 제외하고 또 하나의 조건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세 놈이 나오죠? 세 놈의 곱을 구해달라고 한 것 같아요. 문제에서. 정답은 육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자, 뭐부터 찾았다고? F 자체가 연속일 때와 불연속일 때를 나누었다. 됐어요? Case by case로 나누었다 이거야. 됐죠? 이렇게 해주세요. 선생님처럼. 알겠죠? Case by case로 나눈 다음에 연속일 때는 그냥 상관없어요. 그냥 무조건 연속이에요. 불연속일 때는 그 지점에서 영 돼야 돼요. 이렇게 해서 문제 풀어달라는 거예요. 이런 문제 생각보다 많이 나옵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십육 번 문제 도형이었을 거예요. 십육 번 도형. 제가 아까 쉬는 시간에 잠깐 풀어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외우고 있어요, 문제를. 이렇게. 제 그림은 개판이지만 알아서 봐주세요. 알겠죠? 이게 y는 x 플러스 이라고 하는 친구고요. 여기는 t, t 플러스 이라는 점이었을 거예요. 문제 중심이. 그 다음에 반지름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루트 이티라고 되어 있습니다. 됐죠? 그래놓고 지금 구하지 못한 게 뭐냐면 여기에 반지름이에요. 이거 구할 수 있어야 돼요. 왜 구할 수 있어야 돼? 아까 얘기했던 친구 때문이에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때문입니다. 이 점이 지금 영 콤마 영이라고 찍혀 있을 거예요. 원점입니다. 문제 보시면 원점입니다. 그러면 내가 여기 친구 있잖아요. 식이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는 영이다와 한 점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누굴 구할 수 있다고? d를 구할 수 있다고. d. d. d를 구하면 루트 일 제곱 더하기 일 제곱분의 제로 제로 넣으면 그냥 이 됩니다. 구해보시면 그냥 루트 이가 될 겁니다. 야, 아니 뭐야, 유리화까지 하시면요.
됐죠? 즉, 요 길이가 루트 이 정도까지는 구해놓자 이거야. 반지름이 루트 이입니다. 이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문제에서 접하고 있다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겁니다. 그 말이 없었으면 불가능합니다. 이거는. 알겠죠? 뭔지 모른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됐을 때는. 오케이? 나 문제 해석 중이야, 아직도. 아직 해석 중이야. 잘 들어야 돼, 지금부터. 자, 이거 수상 문제야. 이제. 할 거 거의 다 했어. 됐지? 수상 문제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제가까지, 제가 어느 정도까지 하는 곳까지는 다 수상이란 얘기야. 지금 하는 것들이. 수학상, 고일 거란 얘기야. 지금. 자, 원 위에 점, 여기 어딘가에 P점이 있고요. 여기 어딘가에 Q점이 있나 봐요. 순서는 잘 모르겠어요. 순서 섞을 수 있어요, 제가. 됐죠? 두 점을 이었을 때 최단거리를 구해달래. 최단거리를 구해달래. 최소값을 물어봤어, 문제에서는. 이해됐어요? 문제 지금 해석 중입니다. 그럼 이 두 점을 만약 이어서 최소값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야. 됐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지구과학적으로 예를 들어 보도록 할게요. 저는 저 지구과학 되게 좋아했던 사람이라. 자, 태양이 있습니다. 됐죠? 자, 지구가 있습니다. 됐죠? 됐죠? 태양의 중심과 분명히 지구의 중심이 있어요. 맞아요? 그러면 태양과 지구가 가장 짧은 거리로서 있는 지점들은 여기와 여기겠죠. 어딘지 몰라도. 그거 어떻게 구할 수 있겠어요? 라고 질문한다면 두 중심을 이은 다음에 뭐 하는 거예요? 반지름만큼들을 빼는 거예요. 그래야 그 지점에서 그 지점에서 가장 가까운 점이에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공전할 때 나오죠. 근, 근원점이랑 뭐, 뭐죠? 까먹었어요. 가까운 점이랑 먼 점 이렇게 해가지고 타원형이니까. 그쵸? 그래서 가까운 쪽일 때 겨울이고 먼 쪽일 때 여름이다. 뭐 그 기억이 잘 안 나지만 뭐 그런 게 있다고 합니다. 됐죠? 아, 지구과학이에요. 됐어요. 이거 잊으셔도 돼요. 됐죠? 최단거리란 건 무슨 말이라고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해도 두 중심 사이의 거리를 다이렉트로 이었을 때 뭐를 빼는 거랑 똑같다고? 반지름들을 뺀 요 거리가 지금 문제에서 에프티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요 거리가, 요 거리가, 요 거리가. 그래서 에프티라는 친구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티라는 친구는요, 점과 점 사이에서 시작할 겁니다. 루트 피타고라스 쓰면 됩니다. 이렇게 피타고라스 만드셔도 됩니다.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이의 제곱이라고 하는 피타고라스에서 반지름들을 뺄 거예요. 루트 이도 빼고요. 루트 이티도 뺄 거예요. 됐습니까? 문제가 좀 희한합니다. 지금부터. 자, 이 상태에서 저는 조금 더 이쁘게 정리하기 위해서 안에 것도 전개라는 것을 좀 할 거고요. 바깥 것도 조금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트 이로 묶어버리면 t 플러스 일이라고 묶어낼 수 있습니다.
됐죠? 그 상태에서 문제에서 요구한 건 뭐였냐? limit 보내고요. t를 무한대로 보내면서 t를 곱해달래요. 곱해달래요. 지금 문제에서 요구한 건 이거 요구했습니다. 됐나요? 그러면 안에 있는 게 뭐 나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가 나왔으니까 다시 무슨 화 해야 돼? 유리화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t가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limit. 자, 갑시다. 위에 거 제곱 빼기 제곱 형태를 적어보도록 하면요. 여기도 제곱해야 됩니다. 됐죠? 그리고 뒤에 것도 제곱하면요. t제곱 플러스 이티 플러스 일이 될 것이고, 그 다음 밑에는 루트 이티 제곱 플러스 사티 플러스 사 플러스 루트 이 티 플러스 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만, 오, 큰일 날 뻔했어. 손에 묻을 뻔했어. <laughs> 자, 이렇게 하게 되면요. 이티 제곱과 이티 제곱이 사라지게 되고요. 사티와 사티가 사라지게 됩니다. 위에 남아있는 게 많이 없어요. 사 빼기 이밖에 안 남습니다. 결국 위쪽은 이티만 남게 되고요. 됐죠? 나보다 높은 차수 볼 필요 있다, 없다? 없다. 낮은 것만 다 제거하자. 뭔 말이야? 반대로 얘기했어. 나보다 낮은 차수를 제거하자. 그치? 반대로 얘기해버렸습니다. 제거하면은 루트 이티 더하기 루트 이티 이렇게 남는 거라고. 남는 게. 그럼 티티티가 다 사라진다고. 티티티가 사라진다고. 그러면 이 루트 이분의 이만 남기 때문에 정답은 이분의 루트 이다. 이렇게 해서 정답을 끝내시는 문제였습니다. 극한 활용입니다. 결론은. 결론은 극한 활용인데 뭐를 응용했다는 거야? 수학상이라고 하는 원의 방정식과 직선의 방정식을 응용했을 뿐입니다. 이게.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되게 중요하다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 십팔 번이었나요? 제가 십칠 번까지 건너뛴다 했으니까. 자, 두 개 남았어요. 자, 조금만 힘내봅시다 우리. 됐죠? 자, 십팔 번은요. 에프엑스가 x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에이 x 마이너스 이에이, 그 다음 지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삼 에이 이렇게 돼 있으면요. 저는 뭐부터 할 것 같냐면요. 인수분해라는 걸 먼저 해볼 것 같아요. 인수분해. 얘가 인수분해 둘 다 돼요. x 마이너스 이에이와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가 되고요. 얘도 인수분해를 하면요. x 마이너스 a와 x 플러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돼요. 됐죠? 자, 문제에서 뭘 요구했냐면 에프엑스분의 지엑스의 값이라고 얘기했어요. 에프엑스분의 지엑스, 즉 x 마이너스 이에이 x 플러스 일분의 x 마이너스 a x 플러스 삼이라는 것으로 limit를 보내달래요. 됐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일단 직관적으로는 딱 하나의 답은 찾아야 돼. 직관적으로 하나의 답은 누구야? 영이야.
왜 직관적으로 하나는 찾을 수 있어? 분모가 영이 일단 아닌 걸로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분자는 뭐가 돼버려? 영이 돼버릴 수 있단 말이야. 맞아요? 어떤 상수분의 영이니까 첫 번째 답은 영이에요. 첫 번째 답은. 근데 왜 선생님이 왜 하필 첫 번째라고 하냐면 어떤 것도 있어요? 분모도 실제적으로는 영이 될 수 있는 조건이 있다라는 거야. 이 말 이해되겠어요? 실제적으로 영이 될 수 있다라는 말은 첫 번째 a가 이 에이 되는 요 두 개가 같아버린 경우예요. 두 개씩 같을 수 있어요. a가 언제일 때? 영일 때. a가 영일 때는 같게 된단 말이야. 그럼 이 식은 어떻게 적을 수 있냐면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x, x 플러스 일분의 x, x 플러스 삼 되면서 영분의 영꼴이 약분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답으로는 삼이라는 친구가 등장을 해야 돼요. 근데 마지막 하나도 있죠. 어떻게? 이렇게 연결이 될 수도 있거든요. a가 언제일 때라는 거야? 마이너스 일일 때라는 거야, 이번에는. 그러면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가까이 갈 때 x 플러스 이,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분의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삼이 되면서 얘들이 약분되면서 마이너스 일 쳐넣으면은 이가 되나요? 맞나요? 이렇게 해서 답이 세 놈이었습니다. 직관적으로 먼저 찾을 수 있어야 돼. 영이라는 친구. 알겠지? 그런데 뭐도 있어? 실제적으로는 영분의 영꼴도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좀 기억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야. 이렇게 나오면 환장하겠지, 학교에서. 왜? 답은 애들은 하나만 적고 끝낼 거니까. 알겠어? 하나만 적고 끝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선생님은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거야. 자, 국제고 마지막 문제.
이십 번 아니에요?
네, 이십 번도 그래프입니다. 그 말 자체가 그래프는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여기. 자, 십구 번 문제는요. 다른 말로는 차수 찾기입니다. 이 문제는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차수 찾기입니다. 차수 찾기. 제목입니다. 이 문제의 제목. 자, x f prime x 마이너스 이 에프 엑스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팔이고요. 에프 일은 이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됐죠? 됐죠? 자, 에프엑스가 몇 차인지 나왔다 안 나왔다? 안 나왔습니다. 그냥 무슨 함수라? 다항함수다. 다항함수다. 그래놓고 갑자기 구해달래요. 갑자기 구해달래요. 자, 첫 번째. 에프엑스가 일 차 함수면 가능할까요? 라는 게 질문이야. 에프엑스가 일 차 함수면 가능할까요? 라는 게 질문이야. 됐죠? 일 차 함수 넣으면 어떻게 돼? 여기 넣으면 에이엑스 이렇게 될 거예요. 맞아요? 마이너스 이 에이 엑스 마이너스 이 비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팔. 어라? 뭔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맞아요? 즉 여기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 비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팔이니까 a는 뭐가 되면 돼? 그냥 삼 되면 되고 b는 뭐가 되면 돼? 마이너스 사 되면 되는데 되는데 잘 들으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됐죠? 그렇게 되면은 에프엑스가 뭐가 되냐면요. 삼 엑스 마이너스 사가 돼요. 그럼 이 조건 성립해요. 두 번째 거를 하셔야 됩니다. 안 맞습니다. 일 넣으면 이가 안 돼요. 그 말은 에프엑스는 일 차 함수다 아니다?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됐어요? 일 차 함수가 아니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로 낚이는 경우 많습니다. 됐죠? 그래서 두 번째 케이스로 가야 됩니다. 두 번째 에프엑스가 뭐인 경우? 이 차인 경우로 가봅시다. 그러면 에프 프라임 엑스는 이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할 수 있고, 천천히 여기다가 넣으면서 선생님이 적어보도록 할게요. 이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비엑스 마이너스 이 씨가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팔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서 최고차항이 날아가거든요. 이렇게 최고차항 날아가서 마이너스 비엑스 마이너스 이 씨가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팔이니까 이때는 비가 삼이고요. 씨가 마이너스 사가 나온 거는 확실해요. 그럼 에프엑스가 이번에 뭐가 설정되냐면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아이템 하나 더 있잖아. 에프 일은 뭐가 있기 때문에 이가 있기 때문에 에이마저도 찾아낼 수 있다. 그래서 a 빼기 일은 이인 것, a는 삼인 것. 그래서 f가 뭐가 되는 것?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라는 것을 얘기하고 구해달라는 걸 구해주셨어야 됩니다. 그럼 선생님, 삼 차 이상은 왜 안 되나요? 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맞나요? 자, 삼 차 이상 세 번째 조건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아, 얘기는 해야죠. 당연히. 왜? 서술형이니까요. 이 문제가. 원래 서술형입니다. 세 번째, 에프엑스가 만약에 에이엑스 엔제곱으로 시작하는 어떤 n이 삼 이상의 함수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어디까지나 가정입니다. 그러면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에프프라임은 에이엔엑스 엔 마이너스 일로 시작하는 미분된 함수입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여기를 쳐넣으면요. 이제 하나씩 넣어보면 최고차항만 비교할 겁니다. 됐죠? 최고차항만 비교해보면요. 에이엔엑스 엔제곱 빼기 이 에이엑스 엔제곱이 됩니다. 이렇게 돼버려요. 최고차항 자체가. 최고차항 자체가. 됐죠? 최고차항 여기에다가 x 곱해가지고 만든 거고요. 첫 번째 거를, 두 번째 거는 이 곱해가지고 만든 겁니다. 됐죠? 얘가 지금 없어져야 돼요. 왜? 지금 오른쪽은 뭐가 돼야 되니까 일 차가 돼야 되는데 지금 n은 몇 차가 됐으니까 삼 차 이상이 돼버렸으니까 말이 안 맞단 말이야. 그래서 최고차항은 없어져야 돼. 근데 이렇게 없어지려면 에이엑스엔제곱, 에이엑스엔제곱 똑같단 말이야. 그럼 n이 뭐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이가 될 수밖에 없는 오류가 생겨버리는 겁니다. 오류가 생겨버리는 거예요. 모순이 생긴다는 거예요. 모순. 됐죠? 그래서 맞지 않다라는 거예요. 맞지 않다.
사실 이렇게 증명하면 n이 이 차라는 걸 바로 찾아낼 수 있기 때문에 바로 풀 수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게 직관적으로 못 보기 때문에 일 차부터 빌드업해서 올라와 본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 일 차에서 실수를 해가지고 오 답이 나오게 됐었습니다. 실제로는요. 됐나요? 음. 간단하게 총평만 하자면은 그래도 뭐 난이도 좀 있죠. 당연히 그래프 난이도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사실은 그래프 난이도가요. 지금 안 풀었던 문제들이 난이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사실. 됐죠? 그래도 여러분도 할 수 있었던 난이도지 않나. 나머지 문제들은. 됐죠? 자, 다음 화요일까지 숙제는요. 아, 화요일 맞나요? 그리고 목요일이죠? 어, 이제 날짜 개념이 없어져가지고 제가 어, 화요일까지 숙제는요. 뒤에 이제 보시면 능동고가 다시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게 몇 년도냐면요. 자세히 보시면 이십이 년도예요. 재작년 기출문제입니다. 됐죠? 재작년 기출문제들 또 좀 볼 겁니다. 됐죠? 어, 화성 지역을 위주로 먼저 볼 거라 했잖아, 선생님이. 됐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이 두 개 학교 정도를 풀어왔으면 좋겠습니다. 능동이랑 그 다음에 있는 동탄고등학교. 동탄고등학교는 근데 조금, 아, 중앙고가 어려웠죠? 동탄고등학교는 모르겠지만, 그쵸? 동탄고등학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저도 지금 안 풀어봤기 때문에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만, 알겠죠? 그래서 두 개, 능동과 동탄을 이십이 년도 기출입니다. 그거를 풀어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괜찮으실까요? 여기까지? Are you okay? 자, 우리는 더 개념 블랙라벨로 좀 가보도록 합시다. 조금 빡센 건 알지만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